테이크아웃 배달의 민족으로 신촌에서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불굴의 떡볶이를 오늘은 좀 소개를 해볼게요. 오전 11시부터 오후 10시 반까지 일요일부터 월요일까지 매일 배달의 민족으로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직접 가지러 수령을 하러 갔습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폭설 때문에 배달이 되지 않는 날이어서 직접 수령하러 갔습니다. 종류가 생각보다 다양한데요. 저는 폭탄치즈 떡볶이랑 마라 떡볶이를 우선 주문을 하기로 했습니다. 튀김도 다양하게 주문할까 하다가 주먹밥과 순대, 튀김, 감자튀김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주먹밥은 날치마요로 했어요. 떡볶이를 진짜 사랑하시는 사장님께서 창업하신 브랜드예요. 신촌역에 정말 도보 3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 정말 열정을 불태우기 충분한데 정말 맛있는 떡볶이를 만드시는 사장님을 보니까 정말 부러우면서도 떡볶이도 맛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우선 치즈가 한가득 있는 이제 이 떡볶이가 먼저 나왔고요. 가격도 합리적이고 맛이 있어서 제가 떡볶이 중에 3개 중에 제일 좋아한 떡볶이고요. 두 번째로 마라 떡볶이가 나왔는데 마라탕보다는 조금 연한 것 같지만 떡볶이와 즐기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맛 감자튀김입니다. 맥주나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기에도 정말 좋은 음식이었고 순대와 날치 마요 주먹밥을 먹을 생각에 정말 신이 나더라고요. 오늘은 친한 언니들이랑 홈파티를 하기로 한 날이라 부족할 것 같아서 로제 떡볶이도 하나 더 주문했습니다. 비닐 두 봉지에 가득 담고 신촌역에서 불굴의 떡볶이를 테이크아웃해서 언니들에게 갔습니다. 언니들이 정말 맛있겠다고 포장을 뜯는데 정말 손이 분주하더라고요. 한 명은 뜯고 한 명은 뜯고 한 명은 비빔밥이 아니라 주먹밥을 비비고 네. 각자 좋아하는 게 각자 달라서 하나씩 독점하면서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주먹밥을 저렇게 로제에다도 묻혀서 먹더라고요. 진짜 셋이서 부지런하게 저 양을 다 먹었는데요. 신촌역 근처에서 떡볶이집을 찾으신다면 불굴의 떡볶이 한번 만나보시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맛있어요.